유통센터의 준공을 220만 도민과 함께 진심으로 축하를 드립니다. 평소 포도 재배와 유통에 심혈을 기울여 오신 박용화 회장님을 비롯한 관계자 여러분의 노고에 깊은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특히 그 포도수출 유통센터가 우리 충남 천안 성거에 유치한 점을 같은 지역에 사는 도의원으로서 기쁘게 생각합니다. 또 이 포도 유통센터를 위해서 고생하신 여러 그 포도 농가의 임원들께 고마운 말씀을 드립니다. 아마 이 부분은 우리 여기 지역구신 이재관 국회의원님께서 아마 관심을 좀 가져주시면 저희가 이게 이제 충남 거면 제가 그 우리 유성재 의원하고 도비를 좀 내려서 여기 계신 육정용 시의원, 김천환 시의원, 이지원 시의원, 엄소영 시의원과 같이 일을 하면 되는데 제가 알기로는 이거는 이제 전국 포도 농가 어떤 센터를 건립했기 때문에 우리 그 이재관 국회의원님이 역량을 좀 해서 국비를 좀 받아주면 도에서 저희가 유성재 의원하고 도비를 좀 확보하고 시의원들이 시의원을 확보하면 여기 계신 분들이 어떤 농가에 도움이 되지 않나 생각합니다. 저도 천안에서 지역구가 시골 도의원이기 때문에 돈을 단체에서 우리가 지원을 많이 합니다. 여러 형태로. 그렇지만은 또 공무원들이 생각하는 여러분들 보는 시각이 틀리고 우리 시의원이나 도의원이나 국회의원들이 보는 시각이 틀립니다. 저희는 항상 이런 얘기를 합니다. 공무원법으로 하지 말고 민간법으로 해라. 왜냐하면 공무원들이 뭘 하나 하게 되면 10억 들어갈 거 민간들이 하면 5억이면 돼요. 제가 볼 적에는 그런 부분이 있기 때문에 물론 공무원들이 좀 기분 나쁠지 모르지만은 좀 적극적으로 농가를 위해서 또 투명하게 할 수 있도록 좀 해달라 이런 말씀을 드립니다. 아무쪼록 유통센터가 준공되어 대규모 저장이 가능해짐에 따라 가격 하락을 방지하고 수출이 용이해져 포도농가의 소득 증대가 기대됩니다. 다시 한번 오늘 준공식을 축하드리며 자리를 함께해 주신 모든 분들께 건강과 행운을 기원합니다. 감사드리고 저희가 열심히 지원할 수 있는 부분이 있으면 이재관 국회의원과 상의해서 유성재 도의원 저 여기에 시의원과 열심히 도움드리겠습니다. 감사드립니다.